대장동 항소 포기를 치밀하게 기획한 박철우 대검 반부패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하는 인사폭거를 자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은 인사를 넘어 대장동 범죄 수익을 수호하는 침묵의 카르텔을 완성하겠다는 대국민 선전포고입니다. 동시에 항소 포기에 이어 공소 취소까지 밀어붙이라는 미션을 부여한 것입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정권의 불의에 맞서 정당한 의견을 개진한 열여덟 명의 검사장들을 격려하기는커녕 집단 항명 중대 범죄라는 터무니없는 비난으로 매도하며 경찰에 고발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범죄 조직에 가담하면 좋은 자리를 주고 반기를 들면 손가락을 잘라버리는 조폭 정권입니다.